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행복이 찾아옵니다.
담벼락을 참 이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여기 호박도 있고 이제 옆에는 꽃들을 이렇게 심어 놔 가지고 너무 이쁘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길이 이렇게 굉장히 생각보다 이쁩니다. 저희 초등학교 뒤편 쪽에 있는데 길거리가 이렇게 거리 쪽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조용하고 그리고 새 소리도 들리고 이쪽 뒤쪽에는 이렇게 대나무 숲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여기 와 있지? 도망가네. 야옹, 이리 와. 야옹, 야옹아, 뭐예요? 야옹이, 야옹, 야옹, 야옹. 오늘은 아버지께서 이제 물을 이렇게 주고 계십니다. 파를 키우시는데 물을 이렇게 주시곤 합니다. 이게 쑥쑥 자라면서 그러다 보니 옥상에 꽃들이나 나무들이 이렇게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나무가, 아버지 이게 무슨 나무랬지 이게?
뭐, 대신,
이게 이게 아 저기 그거지, 이게 앵두잖아요. 이 나무 지금 물 주시는 게 이게 앵두고, 이게 옆에 있는 게 그 저기 매화, 매실, 홍매실,
이게 추리. 어, 글쎄, 매실. 아니야, 청매실. 청매실 아니야.
홍매실이던데, 아
파란 거야, 매실.
그러니까 파란색인데 꽃이 그 핑크색이더라고요 보니까.
내가 무슨 거
<laughs> 이 물을 흠뻑 주고 계십니다. 치자나무에도 그리고 백합, 이제 어머님이 좋아하셨던 백합인데 이게 아버지께서도 애착을 가시고 물을 주고 계십니다. 옆에 큰 다라에도 이렇게 파를 키우시는데 여기에도 물을 흠뻑 주십니다. 아버지 저것도 줘야 할 텐데 줬어요?
안 돼.
양말 벗고 하시지. 이 무화과 나무가 이제 거의 많이 자라다 보니까 이쪽에도 물을 흠뻑 줘야지 계속해서 성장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지금 수압이 세니까 이게 물 주기가 세고 그러니까 그만큼 진짜 금방금방 물이 주는 것 같아 보니까. 물을 거의 이제 요새는 자주자주 주시는 것 같은데요. 보통 이틀에 한 번씩 주시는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장미도 물을 주시고 이쪽에 무화과도 물을 주시고 계십니다. 이 페퍼민트 쪽에도 물을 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수국이에요, 아버지 이게? 모르겠네, 그게. 파들이 생각보다 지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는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하셨던 게 이거 갈아야 한다는 건가?
이렇게.
이거 분갈이?
이거 뭔가 이제, 이거 지금 한번 해주세요.
아, 이것도 분갈이 하실 거고. 이건 했고, 저거 말씀하신 거지? 저쪽에 있는 거.
저거, 미니 사과하고,
예. 예. 이쪽에 있는 블루베리를 나중에 이제 가지가 많이 있긴 한데 분갈이를 내년에 좀 할 겁니다. 이쪽에 미니 사과도 꽃사과죠. 미니 꽃사과. 이것도 분갈이를 할 겁니다. 이것도 분갈이를 계속 해야 하는데 올해는 그대로 두고 내년에 3월달 정도에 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
이거 다 쳐줘.
어떤 거요?
이거 사진 다 쳐줘.
네, 가지 좀 쳐줘야 돼요. 이제 물을 다 주신 것 같습니다. 옥상에 이제 흠뻑하게 물을 주시고 나면 이제 쑥쑥 자라겠죠. 지금 보시는 꽃은 채송화입니다. 채송화. 제 아버님께서 심으신 채송화인데 이 씨를 뿌리셔가지고 이렇게 채송화를 피우셨습니다. 한 5개 정도의 화분에다가 여기다가 채송화를 심으셨네요. 오늘은 무화과 중에 지금 열매가 열린 부분이 있어서 따려고 합니다. 저희 옥상에 심어놓은 제가 첫 수확인 것 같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잘 익었습니다. 무화과가 엄청 토실토실하게 잘 익었네요. 색깔도 이쁘고 맛도 어떤지 모르겠지만 맛있을 것 같습니다. 무화과 옥상에서 키우기 첫 수확이네요. 제 아버님께서 수확은 다 하셨는데 제가 수확한 거는 처음이라서 기념이 되는 것 같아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행복이 찾아옵니다.